수고초, 호박나무,
왜 돼지다! 너한테 말한 거 아니야?
왜 멧돼지가 돼지야?
산딸나무,
뭐라 뭐라.
수양의 기사과?
수양 애기사과,
응, 그 나무 다.
장미과네, 장미과. 수양, 근데 뭐 사과라고 그래? 사과하고는 상관없나? 장미과에 속하니까. 야, 이 나무는, 야, 이 희한하게 생겼다, 이 나무.
<laughs> 끈적이 다 붓기 같아.
봐봐. 어.
이거 꼬리 보라색 예뻐요, 저거.
야, 이거 봐봐. 배롱나무다, 이거는. <laughs> 배롱.
메롱.
이거 꼬리 보라색 예뻐.
칠, 구월에 꽃이 핀다. 꽃이 백 일 이상 계속 피어서 나무 백일홍이라고 불린다.
칠, 구월 달에
아, 저게 보여?
야, 야, 저거 매끄러운 가지를 만지면 간지럼을 탄다고 해서 간지럼나무라고도 한대.
여름에
뭐가, 누가 간지럼, 만진 사람이 간지럼을 탄다는 거야?
몰라.
나무가 간지러다.
엄마, 엄마 저 보여?
나무가 어떻게 간지럼을 타?
뭐지?
희한하네.
저게 보여? 박지민 너는?
칠, 구월 달 꽃 피어다고.
보여?
이건 무슨,
저, 저, 얘가 영어로 보이는데?
저 뒤에도 똑같은 나무 있네.
밑에 글씨.
이거 여름에 꽃 피어요. 그 성산에 그, 그 사무소에 그 나무 있어.
저 나무 있어? 음,
꼬리 보라색이 예뻐.
노랑 말채나무,
<laughs> 나무 어떻게 빨갛게 해서 봐봐, 나무.
흰 말채나무, 층층나무과. 저기 뭐 정자가 있네.
야, 얘, 얘 모양 좀 봐. 예쁘지 않아?
음, 음.
어디로 가는 거야?
이제 일리에서 올라가야지.
야, 응.
저기 뭐 정자가 있고.
어, 사, 이거 조심하라고. 모기하고 이 곤충.
음, 진드기 조심해야 돼. 저 진드기 물리면은 큰일 나.
이거 뭐야?
그 몸 들어가.
내 모-, 몸에 묻은 애, 안 나와요. 겨울이라 꺼놨나 봐. 털어내라고 하는 거야.
오빠 이거 바람이야?
근데 그, 그, 어, 그, 그 곤충이 그, 깨이나 고양, 고양이 몸에 있어요, 저거.
바람이야. 어. 그리고 엄청나. 무서워.
응, 나 그거 먼저 해봤는데 이게 엄청
야, 나무 좀 봐.
수목원에서.
아,
접힌다?
갈 거야. 가자.
이거 접하,
여기 이제 올라, 올라가면은 다 왔어.
이렇게 봐.
나무 모양 좀 봐.
음. 아, 요거는 이쁘다, 진짜.
진짜.
야, 여기 한번 사진 한번 찍자.
저게 얼마씩 얼마? 반반 아니야?
엄마, 이어.
어, 저리 가.
반반 아니야.
마스크 내려.
참.
마스크 내려.
그리고 후야 이렇게 있다고 근데 그 이렇게 엄마!
네. 어이, 쌤 마스크.
엄마, 쌤 여기까지 보여줘. 박지민, 박쌤 겁나 웃겨.
예, 다 예쁘게 나는 그렇지.
쌤 여기까지 보여줘. 난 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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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엄마 좀 해야죠.
진짜 못생겼어.
엄마 잠깐만, 엄마 잠깐만. 와, 잠깐만, 맞춰봐. 근데.
야, 표정 왜 그래, 세연? 왜 그렇게 했어?
아, 이랑 신기해. 빨간색.
이게 사람 좋겠다.
비목나무. 뭐 색칠한 것 같아.
귀여워, 귀여워, 표정 귀여워.